안녕하세요. 최근에 시청역에서 역주행 사고가 나가지고 시민 9명을 이제 치어가지고 사상에 이르게 한 좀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제가 또 근처에 좀 갈 일이 있어가지고 그런 점심시간대에 가가지고 실제로 과연 어떤 곳에서 발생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제가 처음에 너무 조금 보고 좀 황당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 이틀에 걸쳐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에 갔고, 옆에 보면 가드레일이 보였었는데 그 옆에 위쪽에서 사고가 난 거예요. 하고 저는 역주행을 했다고 하길래 무슨 조그마한 1차선 같은 데에 역주행을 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 큰 도로와 건물들이 있는 이곳에서 그 조선호텔에서 나오셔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일방통행인데 진입을 하셔가지고 이 승용차 차량을 강하게 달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지금 저곳에 이제 있던 시민들을 덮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운전자는 병원에 치료를 받으면서 그러면서 조사를 받는데 계속 급발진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 보시면 진입금지라고 명확하게 쓰여 있지 않습니까?
진입. 이걸 역주행을 했다고? 야, 황당하다, 황당해, 씨. 이걸 어떻게 역주행을 하지, 옆에서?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조선호텔에서 저기 보이는 데가 조선호텔이었는데, 조선호텔에서 어떻게 나와서 지금 이제 이 도로를 이렇게 진입을 한 거예요. 이 지금 도로를 진입을 해가지고 지금 보면 도로가 뭐 일자선이 아니고 저기 큰 대형 버스라든가 뭐 택시들이 달려오는 호수를, 그러니까 이제 밤이었기 때문에 조금 그럴 수도 있었겠다. 근데 그러니까 가속을 이게 저는 제 뇌피설인데 급발진이었을지, 급발진했으면, 근데 이제 급발진이 좀 아니라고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가속 페달을 밟고 브레이크를 밟은 흔적이 없다.
뭐.
그리고 급발진인 경우는 그 어떤 물체에 부딪혀서 멈춰야 되는데 나중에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멈췄다. 그런 얘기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일방 통행 도로를 진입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달려오는 차들을 보고 좀 겁이 나서 빨리 빠져나가기 위해서 좀 무리하게 좀 가속을 한 건 아닐까 하는 나름 그 시나리오도 한번 써봤고요. 근데 이게 참 아무튼 이게 낮에는 도저히 이 거리를 역주행을 낮에는 도저히 이 거리를 차를 피해서 그런 속도로 가속을 해서 갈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뭐 차가 뭐 이렇게 한 4차선 정도 해가지고 뭐 수시로 오는데 뭐 카레이서도 아니고 그 차들을 다 피해서 갈 수는 없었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 가드레일도 좀 문제였어요. 이 가드레일도 좀 컸으면, 이게 튼튼했으면 이런 우발 사고가 발생할 줄 몰랐어요. 대부분의 우리 서울 시내에, 서울시나 우리나라 도로의 가드레일은 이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차가 덮쳤을 때 좀 막을 수 있는지도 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 같고, 이날은 제가 사고 나고 난 다음날, 바로 다음날이었어요. 그래서 우연성에 가게 됐는데 우연히 보다 보니까 이렇게 추모하는 이런 그런 그 꽃들이라든지 많이 볼 수 있었고, 아마 이 영상은 아마 둘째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둘째 날이었는데 진짜 한번 역순으로 가봤어요. 그때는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와서 가드레일부터 봤다면 지금은 운전자 입장에서 이 조선호텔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이 조선호텔 보이는 데서 나와가지고 지금 보이는 진입금지라고 되어 있는 일방통행 도로를 진입한 걸로 보입니다. 이 도로를 진입을 한 거고, 이거는 제가 사람 걸어가는 속도로 이렇게 찍은 건데, 나중에 한 여기서부터 한 200m 거리에 정도 가면 뭐 걸어서 한 2, 3분, 한 3, 4분 정도 이제 쭉 걸어가는 속도니까 제 영상 여기 보면은 뭐 한 3분 정도 됐나요? 그러니까 그 정도 거리였고요. 이 거리를 지금 역주행해 가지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사고 난 역주행 영상들도 여기 유튜브 같은데 그 뉴스 기사 찾아보면 많이 있는데, 이곳을 상식적으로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진짜로. 여기를 어떻게 역주행해서 그렇게 갔는지. 이게 이제 진입을 모르고 했다. 근데 초기 차다 보니까 베테랑이었지 않습니까? 베테랑이었으니까 진입을 했는데 이 차들이 막 달려오는 걸 보고 너무 좀 당황을 해가지고 이 차를 빨리 피해야겠네? 그러면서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겠네? 하고 달렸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머네? 보통의 일방도로는 1차선에 짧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 도로가 일방도로인 것이 문제인 거예요. 저는 왜 이게 일방도로인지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뭐 이게 몇십 년째 뭐 이렇게 되어 와 있다 하고, 이 프라자 호텔도 보이고 또 반대편. 그래서 아무튼 지금 이게 점심시간대입니다. 그래서 한 12시경이고요. 그래서 지나가는 시민들도 보이는데 경찰들도 보이고 사고가 났으니까. 그러니까 이 도로를 지금 봤을 때 영상으로 보셨을 때 낮에는 절대 역주행은 불가능하고요. 옆에서 그 속도로 달리는 게 자체는 불가능하고 밤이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 가드레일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날 대비해서 둘째 날에 추모하는 꽃들이라든가 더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뉴스라든가 영상 같은 걸 보다 보면은 이 추모에서도 여성단체 뭐 이런 데서는 또 주홍의 남성 비하의 뭐 글들을 뭐 써서 놨다고 해서 또 큰 이슈가 되는데 이게 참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안타까운 사건이고요. 그래서 그 돌아가신 분들 뭐 시청 직원이었는데 승진해가지고 축하 파티를 했다고 하고 근처 은행 직원이었다고들 하시는데 정말 너무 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 안타깝고. 근데 계속 경찰의 2차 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급발진 주장했다가 지금은 또 어떻게 뭐 경찰 조사를 믿어봐야겠죠. 결국은 국과수에서 어떤 결론을 내줘야지, 그래야지 어떤 우리도 실마리와 함께 어떤 이게 뉴스로서 나올 것 같고, 지금은 좀 지켜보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되는지 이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